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태영작가이고요. 오늘 영상은 저희가 어디죠?
프랑스 파리입니다.
파리입니다. 제 뒤편에 보이시는 게 바로 루브르 박물관에 저희가 지금 앉아서 이 피크닉 분위기로 여러분들과 함께 파리 여행의 분위기를 만끽하면서 오늘 영상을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바로 제 앞에 있는 이 소니 알파 7 R5라는 제품인데요. 이미 이 제품 출시된 지가 꽤 됐어요.
아, 그래요?
맞습니다. 그래서 굳이 여러분들에게 구구절절 스펙은 어떻고 기능은 어떻고 이런 거 얘기하면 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답게, 저는 사진작가고 유튜버고 그렇기 때문에 사진과 영상을 둘 다 다루는 사람인데, 이런 사람 입장에서는 이 카메라가 갖고 있는 의미가 과연 무엇인지, 효용성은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림으로써 해당 제품에 대한 그런 감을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에펠탑도 보시고 그 파리의 다양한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같이 파리를 여행하는 느낌으로 이번 영상 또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총 5가지의 그런 특징들을 제가 한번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이 5가지 이야기하기에 앞서 이 R 시리즈, 소니의 R 시리즈의 선입견이라고 할까요? 약간 틀을 깼다라고 제가 정의를 하면 좋을 법한 제품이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이 R이 갖고 있는 의미가 이 고화소 바디들이 지금 모여있는 게 R 시리즈의 특징인데, 이 전작도 6100만 화소예요. 굉장히 높은 수치의 화소를 자랑하는 그런 R 시리즈. 근데 이 R 시리즈가 고화소기 때문에 물론 사진을 전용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는 건데, 근데 이번 R5 같은 경우에는 영상이 미쳤습니다.
R 시리즈인데.
왜 그런지는 제가 좀 이따가 영상 편에서 한번 이야기를 할 건데 한번 또 주목해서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이런 R 시리즈의 틀을 깨부신 R5 특징 첫 번째는 바로 액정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도트수도 굉장히 늘었고 사이즈도 좀 커졌습니다. 그래서 시원시원한 모니터에서 결과물을 선명하게 딱 보여주니까 이제 피드백이 바로바로 오는 거죠.
아, 이 사진 보여주면 손님 감탄 바로 하겠다 라고 예상이 되는 그게 그대로 와요. 손님이 그대로 와 하거든요.
어,
요런 감탄사에 우리가 즐기면서 사진을 찍는 게 바로 사진작가거든요.
그쵸,
자, 이번에는 또 틸트가 들어왔는데 R 시리즈는 사진이죠. 정통적으로 그랬고, 근데 제가 방금 얘기했잖아요. 영상도 강하다고. 그래서 swivel도 넣어줬습니다.
같이?
사진과 영상 하이브리드 카메라를 여실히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액정에서 드러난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틸트 같은 경우에는 사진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시는 액정의 타입이 바로 이 틸트예요.
음,
그리고 swivel 같은 경우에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아시죠?
알죠.
자기를 보면서 자기가 잘 찍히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찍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swivel 액정이기도 하고, 이 두 개를 다 쓸 수 있는 게 이번 R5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촬영을 해보니까요, 사진 촬영만을 두고 말을 하더라도 세로 촬영을 할 때도 swivel과 틸트가 같이 들어오다 보니까 굉장히 편하게 확인을 하면서 찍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창의적인 구도를 만들어내는데 훌륭한 그런 도움을 발휘하는 것이 바로 이번 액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포인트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 동의하시나요?
제일 동의하는 부분은 액정.
액정.
네, 왜냐면 고객 입장에서 저도 사진을 많이 찍히는 입장이지만 딱 봤을 때, 아, 이거 좀, 이렇게 좀 별로면 솔직히 촬영할 기분도 안 나고, 그런데 모니터로 봤을 때 예쁘면은 벌써 막 보정본도 기대되고 그런 게 좀 있거든요.
맞아. 이 모델, 지금까지 모델 일을 많이 해오던 우리 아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누구보다 또 잘 알고 있죠. 자, 두 번째 포인트는 바로 우리 고화소인데요. 자, 이 R5가 6100만 화소를 자랑합니다. 굉장히 높은 수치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지금 제가 여기에 풍경을 찍었어요. 근데 이 사진을 굉장히 많이 확대를 해도 여전히 깔끔한 사진을 만들어낼 수 있을 정도의 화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고화소의 바디를 우리가 쓰는 이유는 좀 다양한 이유들이 있는데, 보통은 그 대형 그런 인화를 하시는 분들, 혹은 대형 전광판의 그런 상업 촬영을 하시는 패션 뭐 작가님들, 아니면 광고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고화소를 많이 좀 즐겨 사용하시고, 그리고 풍경이라든지 작품 사진을 만들어 내시는 분들 등등 고화소를 많이 또 사랑해 주시고 이용을 하고 있는데, 근데 문제가 있어요. 뭘까요?
문제가 있다고요?
있어요.
모르겠는데요.
용량이 엄청 큽니다.
아, 용량.
감당이 안 돼요. 이게 사실 한 클라이언트를 촬영하고 와서 제가 보니까 한 두세 시간 찍었거든요. 150GB를 먹더라고요.
근데 이번 R5는 달라졌어요.
어떻게 달라졌?
그 RAW 파일 타입이 총 5가지로 나뉘어지게 되었습니다. 압축과 비압축이 있고요. 그리고 무손실 압축에서 large, medium, small 사이즈 5가지로 나누어지게 돼서 여러분들이 아, 6100만 화소 이거 나 진짜 외장하드 이거 감당 안 돼 하시는 분들은 medium 혹은 small 사이즈의 RAW 파일을 쓰시면 그냥 원래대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진짜 힘주고 찍고 싶은 그런 사진을 찍을 거다 라고 하시면 가장 큰 사이즈의 포맷을 활용을 해서 찍으면 되고, 아, 오늘 촬영은 그냥 가족이고 daily 촬영이고 밥 먹는 거 찍을 거야 하면 그냥 small로 찍으면 돼요. 그래서 용량을 자기가 자유자재로 다룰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R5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선택지가 넓어진 그런 고화소 바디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와, 이것 좀 미쳤는데요.
뭐죠?
인공지능 AF 들어왔습니다.
아, 이거 진짜 미쳤다.
보통은 이제 소니 AF가 신제품을 출시하면서 좋아졌다라는 기준이 좀 더 빠르게, 좀 더 정확하게였는데 이번은 다른 차원으로 넘어갔어요. 좀 더 빠르게, 좀 더 정확하게는 그냥 당연한 디폴트 값이고 이제는 그 사람을 예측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얼굴을, 눈을 가리거나 마스크를 쓰거나 선글라스를 끼거나 그리고 뭐 어떤 포즈를 취하거나 뒤로 돌거나 해도 사람으로 예측을 하고 사람 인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빠르고 정확하게는 그냥 당연히 들어가는 거고, 이제는 이게 사람인지 뭔지 모르는 동작을 하고 있는 사람일지라도 사람으로 정확하게 예측을 해서 포커스를 절대 놓치지 않게 만들어주는 것이 이번 R5가 갖고 있는 그런 인공지능의 딥러닝 시스템 AF 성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사람, 동물은 이제 뭐 개나 고양이, 그리고 다양한 진짜 동물들, 동물원에 뭐 낙타도 있고 하마도 있고 코끼리도 있죠.
곤충.
다 잡습니다.
다 잡아요?
다 잡는데 덩어리로 잡는 경우가 좀 많고요. 덩어리가 잡는 경우 또 눈이 정확하게 보이면 눈을 또 잡고요.
어,
그래서 완벽하진 않지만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죠. 그리고 곤충 잡고요. 새 잡고 비행기 잡고 기차 잡고 자동차 잡습니다. 솔직히 사진작가 다양한 분야들이 있지만 잡을 수 있는 것들은 다 잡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냥 뭐 헌터야, 헌터.
다 잡아.
그냥 이거 들고 나가서 저쪽에 아프리카 나가가지고 다 잡으면 돼.
어, <laughs> 아프리카 왜?
그냥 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
웬만한 것들은 다 잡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느 분야에서 자기가 지금 사진을 작업하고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냥 신나게 촬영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바로 이번 R5의 그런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갑자기 선글라스 꼈네요.
근데, 네. <laughs> 근데 되게 놀랐던 게 같이 소니 리뷰를 많이 했잖아요. 그럼 AF 테스트하면 그냥 뭐 빠르게 돌거나 어디 숨어있다 나오거나 이런 것만 했는데 이번에는 선글라스도 끼고 마스크도 끼고 하는데 잡아서 개인적으로는 되게 신기했어요. 아, 이게 이렇게도 이제 되는구나 이러면서.
약간 소름 끼칠 정도로 더 이상의 그런 AF의 그런 진일보하는 모습을 보여줄까 싶을 정도의 그런 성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음에는 우리를 어떻게 더 놀라게 할까 라는 게 또 궁금할 지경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번째 바로 화이트 밸런스인데요. 자, 일명 화벨이라고 하죠. 화벨.
화벨.
예, 화벨, 오토 화벨. 자, 이제 화벨이라는 거는 카메라가 이제 정확한 색 정보를 이렇게 결과값으로 도출해내는 뭐 이런 거라고 좀 이야기를 간단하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 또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지금 사진 많이 찍으시는 분들은 크게 공감을 하실 내용인데, 만약에 제가 똑같은 지금과 같은 환경에서 똑같은 빛이 내려쬐고 있는데 100장의 사진을 찍었어요. 그럼 10장 정도는 색이 틀어집니다. 그래서 카메라가 보통 색을 항상 정확하게 인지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을 잘 알고 있는 그런 소니 개발자 분들이 아마 이번에 R5의 화이트 밸런스에 노력을 좀 많이 기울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에 더 충실해진 카메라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저는 원래 다양한 카메라로 사진을 찍다 보니까 이 색감을 계속 틀어져서 잡는 게 좀 익숙해 왔었거든요. 그냥 당연한 거예요, 저한테는. 100장 찍으면 10장 실패하는 게 당연한 건데, 근데 이거는 100장 찍으면 99장은 혹은 100장 전부 다는 정확하게 다 잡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믿고 찍을 수 있고, 여러분들이 이게 또 의미하는 바가 그냥 10장 놓쳤다 이런 게 아니라요. 우리가 사진을 찍으면 후보정을 들어갑니다. 근데 색이 틀어져 있는 후보정의 사진, 그 사진을 후보정하려면 시간이 2배로 더 들어요.
그쵸.
근데 정확하게 색감이 잡혀있는 사진을 후보정을 할 때는 훨씬 더 신속하게 후보정 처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진작가의 워크플로우를 훨씬 더 신속하고 깔끔하게 정립해주는 그런 화이트 밸런스의 기능을 갖고 있는 녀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에 충실한 카메라 라는 인상을 좀 받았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의 순서이죠. 바로 영상입니다. 영상. 제가 R 시리즈를 리뷰를 하면서 영상을 이야기를 할 줄은 몰랐는데요. 좀 놀랐던 게 우선은 손떨방이 미쳤습니다. 그냥 handheld로 여러분들이 영상을 찍어도 충분히 그냥 영상 편집을 해서 쓸 수 있을 만큼의 그런 부드러움을 보여주는 카메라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스테디 샷이라는 메뉴가 있죠. 여러분들 많이 아실 텐데 손떨방 메뉴예요. 거기에서 액티브를 여러분들이 활성화시킨 다음에 이 handheld로 촬영을 하게 되면 진짜 약간 과장 보태서 짐벌로 찍은 거 아닌가라고 할 정도의 그런 영상을 여러분들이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사진용 카메라가 아니라 이번에 팀킬용 카메라라고 제가 좀 정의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S 시리즈를 얘가 지금 잡고 있어.
저 같으면 S 시리즈 살 바에 그냥 이거 사서 둘 다 찍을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지금 이 카메라를 영상을 또 활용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굉장히 많은 퀄리티와 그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카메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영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게 꽤 많은데 또 8K가 촬영이 됩니다. 근데 아쉬운 게 있어요. 4K 60프레임에서 약간의 크롭이 들어가게 됩니다. 1.2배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4K 60프레임 당연히 들어가 줬고 24프레임, 30프레임 들어왔고 8K까지 가능하다라는 부분에서는 이제 사진용 바디 시리즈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넣어줬다 라는 부분들에서는 굉장히 좀 큰 impressive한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상 기능들 중에 포커스 맵이라고 해서 보통 영상용 전용으로 나오는 그런 기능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도 넣어줬고 이것저것 와, 영상 기능들이 굉장히 그냥 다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을 메인으로 찍으시는 분들조차도 R5를 한번 고려를 해 보시라고 한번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약간 걸리는 게 이게 고화소다 보니까 저조도 상황에서 다이나믹 레인지가 그렇게 넓게 잡히지는 않을 거다라고 저도 생각을 해왔는데, 근데 R5로 또 야간에 촬영을 해보니까 영상도 괜찮게 잡히더라고요. 노이즈도 많이 안 끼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저런 부분들 다 고려를 해봤을 때 영상을 메인으로 하시는 분들도 R5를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지 않을까 라고 해서 한번 영상을 마지막에 넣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그런 기능들을 제가 몸소 체험을 하면서 좋았다라는 단순한 그런 부분도 있지만, 저는 사진작가로서 약간 감성을 다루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는 예술의 한 영역에서 이 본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 뭐 사진기가 좋고 스펙이 너무 좋고 뭐 가격이 비싸서 좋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사진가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카메라를 한 번 더 잡게 만드는 그런 힘이 있어야 되거든요. 내가 누워서 자고 싶은 게 아니라 이 카메라가 나를 밖에 나가게 만드는 그런 마력이 있어야 돼요. 근데 R5는 감히 설명을 드리건대 뭐 모르겠어요. 저도 그립감이 그렇게 만드는 건지 아니면 셔터 소리가 그렇게 만드는 건지 모르겠지만, 뭔가 이 R5를 가지고 사진 촬영을 할 때는 작품을 만드는 느낌을 좀 받거든요. 광고 멘트가 아니고 진짜 좀 그런 느낌을 받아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혹시나 여러분들 카메라를 끝판 대장급을 하나 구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R5도 한번 고려를 해 보시면 저와 같은 그런 경험을 좀 해 주십사 라고 해서 한번 말씀을 솔직한 감상평을 한번 드려보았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러분들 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이렇게 파리도 가고 일본도 가고 다양한 나라와 도시 그리고 색다른 그런 배경들 속에서 콘텐츠를 꾸준히 만들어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좀 부족한 면이 많은 그런 유튜버이지만 예쁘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 항상 좀 더 열심히 하고 좀 더 꼼꼼하게 진행을 하려고 하는 그런 태영 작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특별하게 파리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한국의 또 많은 무더위 이런 것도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뭐 인사할 거 있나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